지난주 영상에 이어서 지금까지 올드타운과 청능아의 스코어는 일 대 일. 마지막 판은 페널티를 변경해보기로 하는데,
이거 아니면 마지막 거 그거 한번 얘기해볼까? 걷기 빼고
쏘기를 하는 거. 아, 괜찮을 듯? 괜찮을 듯?
어, 어, 한번 마지막 거 한번 페널티 바꿔봐도 될 것 같은데?
아,
가서 얘기해보자.
여러분들
에?
뭐 페널티를 빼달라는 건 아니고요.
네.
혹시 변경이 가능할지. 총을 쏘는 키를 다른 걸로 바꾸는 거 있잖아요. 대신 넣고 걷기 키 쓰는 거를 바꾸는 거를.
페널티를 조금 바꾸고 싶어가지고.
네. 아니 뛰어다니고 싶어서 그런 게 아니라
아니, 이게, 이게 저희가 스파이크를 한번 집에 실수로 두고 왔는데 설치하러 못 가겠더라고요. 이게 갑자기 어 도저히 집으로 돌아갈 생각이 안, 엄두가 안 나.
네.
유튜브 각 아닌가요?
그래서 이제 그 유튜브 각은 뽑았으니까.
네, 뽑았으니까 이제.
<laughs> 뽑았으니까.
그러면은 그대로 하고 싶은 대로 하시죠.
오케이. 근데 무슨 키로 하지 근데?
정해드릴게요.
정해주세요.
N N N N
N 키요?
N이요? N은
P P P 근데 너네
N 가까스로 닿잖아요. N 안 닿는 사람 없잖아.
상대가 편한 거에도.
야 이거 V 하자. V가 제일 가까워.
V?
어.
V 해도 될까요? 그럼 V?
V?
발사를 V로 누르면 되는 거지? 오케이.
그리고 만약에 하다가 정 안 되겠다 싶으면 그 타이머 걸고 올라와가지고 저희한테 아 제발 총키
음. <laughs>
아, 이거 아니지?
아, 총키 저희가 정말 죄송합니다.
아, 죄송한데.
아, 저희는 족밥이입니다. 인정합니다.
죄송한데
저희 총키 원래대로 쏘는 거 돌려주세요 하면 저희가 돌려드릴게요.
그럴 일은 없기 때문에
아, 확인, 확인했습니다. 예.
올라가 올라가 이제. 아이 진짜. 와 우리 막 진짜 모래주머니 딱 뺀 느낌일 듯 근데?
아니 브레이킹 걸리면 감당돼 저기 근데?
궁극기 준비 완료.
궁극기 준비 완료.
야 좆됐다 이거.
왜 이상해?
야 브레이킹 안 걸려.
어, 어.
안 된다라고 생각했지만 우린 항상 해냈어.
야 근데 이거 진짜 보이지 않아 너무 손이 근데?
할만한데 근데?
A D V를 눌러야 되는데.
하지만 우린 항상 해냈어 여태. 가보자.
어,
와우.
와 일단 모래주머니 풀었어.
와, 빼고 빠른 거 봐라. 빼고 빠른 거 봐라.
근데 총을 못 맞추겠어. 많아?
야! 못 맞추겠다. 에이쇼 뛴다.
저 딱 보셈.
에이쇼 뛴다고?
예? 와, 와, 뭐야?
야, 야, 슛 들어갔다. 슛, 슛, 라스트 슛. 나이스.
야, 뭐야 왜 잘 맞지? 뭐야 왜 잘 맞지?
아니 이거 은근 할만하다니까.
할만하네 이거 생각보다.
어. 행돌이 분명히 삼십 초 전까지만 해도 약한 소리 하다가 갑자기 일 킬 하자마자 잘 맞네.
아, 근데, 아 근데 밴달을 써봐야 돼. 밴달, 밴달, 밴달이 빡세. 밴달이.
나 써볼게.
야, 삐 없다, 삐 없다, 삐 없다.
아, 아, 좌클릭 눌렀어.
아,
씨발.
야, 온다, 온다, 온다.
아, 어? 아, 야, 낚시 중이었다.
아니 거가로 진짜 미친 자식 저거.
아, 뭐해? 에이.
왜 총이 안 나가네?
와, 왜 총이 안 나가나 이러고 있다. 와.
아, 얘도 좌클릭 눌렀네. V V V V.
아니 이게
아니야,
아.
생각을 자꾸 계속 해야 되네.
이건 죽어가지고. 뭐야?
뭐 있어?
두 명이나 있네.
기다리고 있는 거야? 온다 온다.
어, 싫어요?
쏘기키 B야?
예.
오!
그래서
쏘기키 V. 와! 야, 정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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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총 총 떨궜어 떨궜어.
헤븐 하나. 숏 하나 숏 하나.
한 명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와.
아 내가 숏을 안 봤다.
골땡이 새끼 뭐야 저거 왜 이렇게 잘해?
나 개웃긴 거 뭔지 알아? B B 있고 방금 싸우면서 V키랑 좌클릭이랑 같이 누르면서 쏨. <laughs> 아 헷갈리니까 그냥 둘이 같이 눌러.
어, 나쁘지 않다.
어, 어.
못 맞췄어 여기.
아! 아! V구나!
아, 총 안 쏴! 아, 뭐해?
뭐해?
아, 순간 까먹었어 또. 아!
멍 때리면 안 돼. 멍 때리면 안 돼.
엄지를 올려놓고 있거든?
스파이크 설치.
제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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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니.
삥 없어, 삥 없어.
V!
V 누르라고!
반속 졸라 느리네.
아니 나 아니 나 마우스 좌클릭 눌렀다가 안 써지길래 바로 V 눌렀잖아.
엄, 엄지로 못 쏴 이거. 엄지로 쏴야 돼.
엄지로, 엄지가 편하지 않나 사실?
엄지 말고는 다 이쁘지가 않는데.
야, 검지가 말이 안 되는 거 같은데?
검지- 검지 아니야?
네 번째 손가락을 난 A에 두고 중지를 D에 둬. 오! 나이스!
대기샷 할 때는 할만하거든?
어.
이게
움직일 때 빡세지.
이게 스텝 밟으면서 갑자기 여러 명 상대하려니까 어 이때 개 힘들어.
맞아 맞아 맞아.
이게 원하는 만큼 쏘는 게 어려워.
뭐 탄 존나 튀어.
맞아.
그러니까 가로봐 팀복키는 좀 빼라.
갑자기 팀복해서 사이드 눌렸어 방금.
피고.
아, 안 쐈어.
아, 총 쏴라! 그 뭐야!
쏘는 키 V, 쏘는 키 V, 쏘는 키 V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필, 필, 클로 필.
많아.
필했다.
힐했다 힐했다. 쏘는 키 V, 쏘는 키 V.
클로 백사십.
왼쪽 오른쪽에 있을 것 같아 그냥.
백사십, 백사십.
아!
아, 백사십이라고!
어떻게 알아 내가? 야, 나 와인 들어가 볼게. 가로봐 와인. 펜타 한번 들어봐야겠다.
놀고 싶다면 어딘 놀아주지.
안 된다.
아, 들어왔어 들어왔어.
어, 레전드.
야, 삐라 에러시 같은데?
Nice. A 많다, A 많다. Nice!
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야, A
야이까스!
아.
나 드론?
뺑. 어, 야, 와인, 와인, 와인,
나 연막하고 있었는데.
개크랙이다. 나이스.
나도 뺑 들고 있었어.
쏘는 키 V.
그니까 따로 해.
아, 따로 해. 쏘는 키 V.
지금 아까도 브이에이만 온 신경.
소시간 뒤에.
아군이 한 명
아, 와, 바로 헤드 맞아.
쇼 쇼.
Nice!
아.
A main 좀 했다.
A main 많다? 리콘까지.
어, A, A, A 빵러시 같은데 느낌이?
나 간다.
A 러쉬 같은데?
A 빵러시 같은데?
A 러쉬 러쉬.
넌 죽었어.
보고 있을게.
나 백 맞음. 나이스. 나이스.
네, B 버림.
패스 가자. 야, 뭐,
야, 밀었다. B 먹었다. B. 야, 이거 A 무조건 B야, 무조건 B 이러면.
비다 비다 비다.
아니야, 바닥 걸렸네.
나 총 좀 먹을게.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라스 메인 아닐까?
소드키 V. 메인일 듯? 아, 사이트 사이트.
야, 사이트 안에, 사이트 안에.
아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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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마. 나이스!
나이스.
좋았어.
나이스.
아우 얄미워. 아우.
쏘는 키비 쏘는 키비.
쏘는 키 V, 쏘는 키 V.
뭐야, 벽.
요루 분신처럼 뛰냐?
설치.
아, 사이트 아닐 거야 아마.
차트 쓰리.
어, 사이트 쓰리.
백스 하나, 백스 오른쪽 낚시 하나.
야, 와봐, 더블 하자, 더블.
적군이 한 명
백사, 백사,
일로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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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 와.
어, 어.
벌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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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쭉 벌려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이스. 나이스.
어, 근데 내 정도 개심하다 이거.
그러니까.
치면서 쏘니까.
오케이 오케이.
야, mid smoke다.
소바 에이메인.
리콘 여기.
나 뺀다.
야, 바로 와, 망상 없구나. 여기까지.
야, A인 거 같은데 나
소드키비.
하늘에 못 달려.
소드키비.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피했어.
블라 효 들어가자.
저쪽 있다.
어이.
한 명 남았습니다.
왼쪽 왼쪽 라인이야, 왼쪽 라인. 왼쪽 라인.
가는 중.
뚝박
오른쪽만 뗀다.
오, 잘 써.
나이스.
왜 이렇게 잘 써? 확실히 걷기가 훨씬 더 빡센 페널티인 거 맞는 거 같기도.
맞아.
어, 걷기가 더 힘들다.
아, 이게 제일 빡셀 줄 알았는데.
이제 나
우와. 뭐 여기만 보고 있는데?
그러니까 이쪽으로 못.
뭐 있었어?
Heaven heaven heaven.
콘솔트 V.
누군데?
그 찍고 나가봐. 헤븐 봐줄게. 이제 오빠.
클로버 개피걸?
콘솔트 V.
아군이 한 명
개필 걸 진짜.
선대 형이 때렸다 해가지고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이제 이랬다.
아!
죽어라 그냥.
아베.
아!
야, 우리 어제 총 짧으니까 삐러시 한번?
러쉬? 러쉬 한번 go.
삐러시? 삐러시? 삐러시?
내가 몸 댈게. 나 점프 한 번만. 점프 한 번. 좀 됐어?
내가 깰게, 내가 깰게.
너지? 못 잡아주나? 아, 이걸 못 잡은 건 진짜 이 쓰레기다!
<laughs> 내가 깰게 하고 나 좌클 눌러서 못 깨, 못 깼음 리콘 나는.
셋이야, 셋, 셋, 셋. 와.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아베.
아니 공격 대박인데? 어센트?
메인 땅을 일단 밀어내는 게 중요할 것 같긴 한데 이거.
못 밀어. 스킬 없었어.
못 밀어.
미드 주도권을 주자.
미드 주도권 주자.
그래. 그게 맞다.
아이고, 잘못 눌렀다.
아울로 나오면 어떡하냐?
우와!
메인으로 가.
오!
좀만 기다려.
안 돼,
쏘는 키 V, 쏘는 키 V.
야, B main 나올 것 같은데? 레이즈 자주였다.
어, 어, 내가 그래서 B쪽 가는 중.
아, 근데 우리 B 빠진 모션 주긴 했어 이거.
나이스 잘 잡았다.
에이쇼 하나 더, 에이쇼 하나 더.
쇼트 하나 더, 쇼트 하나 더.
야 돌아서 A가. 어 잡았다.
야,
아, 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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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클.
아 이거 나와주네. 다행이다. 여기 더블, 여기 더블.
있어도 하나.
여기 더블.
어, 나, 나
나왔다. 씨티, 씨티, 씨티. 씨티 나왔어. 어떻게 이길 건데?
와 이게 안 맞네 내가. 나이스.
와 이게 안 맞아?
어, 아 자리를 저렇게 잡냐?
짬이 좋네 확실히.
그러니까 더블 제대로 보네.
내일 상대 방금 헤드헌터였어가지고 오퍼 나올 수도? 오퍼 나올 것 같은데? 점픽 한번 하겠다 여기서 잠깐만.
B main contact?
좀 깨줄게, 깨줄게.
아, 나, 나 안 찍히긴 해. 난 안 찍혀.
가디언 있었다 에이쇼.
뒤에 있는 사람 찍혀가지고.
에이쇼 가디언. 이거 오퍼인 것 같은데 뭔가 느낌 쎄한데. 어 오퍼 오퍼 오퍼.
나도 모르게, 나도 모르게 봐버렸다.
아! 좌클릭이 안 되는구나!
어,
씨티.
나이스! 와 이걸? 도둑 B!
마켓으로 갔다, 마켓.
아, 아,
아, 근데 오퍼 잡는 거 중요하긴 한데. 이거 해주면 이긴다 우리가.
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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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아.
아, 내 위치 모를 V? V. Nice!
Nice.
Nice. 와.
휴.
피닉스 궁 있다. 클로버도 궁 있다.
야 그냥 언더 비비게 해야겠다 이거 그냥.
네, 피닉스 플래시 다 있을걸?
나 언더.
나온다 그냥.
잠깐만.
피닉스 A샷.
싸워.
장난 끝이야. 넌 죽었어.
그냥 아직 있지 않아 이거?
Nice.
Heaven 사운드.
야 그냥 쏘.
Heaven 둘, heaven 둘, heaven 둘.
한 명 남았습니다.
Nice. Last heaven. Drop.
Nice!
Nice.
와, 뭐 이렇게 헷갈려.
아, 이제 다들 V 적응했나봐.
아, V 적응했다, V 적응했다.
어.
폭탄 받아라! 적군이 한 명
뭐야?
어, 뭐야 mid에서 썼어 mid에서.
어, 봤어.
삼십 초 남았습니다.
헤드 개웃기네 스킬 쓰는 거. 그죠? Nice!
공격팀 승리.
좋았다. 어 힘들다 근데.
몸이 힘들어가 이거.
그러니까. 아 고생하셨습니다.
네.
확실히 잘 쏜다.
아, 뭐 모니터 끌까요? 이제 다음 다음 거는?
어, 네 부탁드릴게요.
아 잘하긴 하네 확실히. 아
그니까.
재밌었다.
재밌었다. 인정.
재미없어, 재미없어.
어, 재밌네. 아, 재밌다.
재밌어, 재밌어, 재밌어.
재미없어.
재밌어.
마지막에 헤드 one tap 때릴 때가 제일 재밌더라.
Fuck you, fuck you, fuck you.
그래서 이제 뭐함? 구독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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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독!